여러분 반갑습니다. 서조입니다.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한화솔루션입니다. 자, 한화솔루션 현재 0.3% 소폭 조정이 좀 나오고 있죠. 자, 한화솔루션 관련해서 중요한 말씀 오늘 좀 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, 자, 지난 금요일이죠. 금요일부터 시작해서 급등 나왔는데 이게 121선까지 돌파하는 급등이었단 말이에요. 그러면서 자, 오늘 자, 흐름까지 좀 보게 되면은 좀 올라왔다가 윗꼬리 달고 살짝 내려왔었죠. 자, 근데 앞으로 이 상승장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서 이 대응 방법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미국하고 중국이 이 무역 관세 이 관련해서 어느 정도 합의를 맺기로 말하면서 지금 잠정적으로 합의가 됐다고 보고 있죠. 지금 미국 선물이 급등이 좀 나왔었고, 사실 이게 국내 시장에 긍정적으로는 영향을 좀 미칠 거고, 거기에다가 지금 한화솔루션 자체가 시마론 매각 검토, 한화솔루션 수소 사업 정리 수순 밟나 이 내용이 나와주고 있어요. 한번 살펴볼 텐데, 한화솔루션이 미국 수소 고압 탱크 자회사 한화시마론에 대해서 매각을 검토하면서 수소 사업 전반의 방향 전환이 주목이 된다. 이 정책과 미국 성장 촉진과 그 다음에 이 수익성 부진, 이 정책 변수에 부딪히면서 rebalancing 국면에 들어섰고, 여기 생산시설 자체가 1억 3천만 달러로 투자해서 2021년 착공한 공장인데 항공우주와 방위, 거기다가 복합 소재, 탱크 등을 생산하고 있고 1,500억 수준 자금이 좀 들어갔었다. 근데 여기에 대해서 사실 이 후반까지도 보고 있었는데 현재 이 rebalancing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수소 사업에 대해서 철수하는 것 아니냐라는 분석을 내놓으면서 자, 이런 재무 부담을 좀 키운다는 게 좀 컸다라는 내용입니다. 뭐 재무 구조도 취약하다 하지만 내용 뭐 제가 간단하게만 설명드리면은 수소 사업에 대해서 지금 매각하기로 지금 검토를 하고 있는 수순이고, 이 정책 환경이 변화하면서도 사실 긍정적으로 이런 대응 방법이 대응이 제대로 된 대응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다. 그러니까 rebalancing 국면에 치달은 거고, 거기다가 미국에서 전력 인프라가 사실 이 7조 달러로 좀 커지고 있습니다. 결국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전력이 좀 부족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러면은 이거를 원전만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요? 없습니다. 반드시 이 친환경 에너지가 들어가줘야 돼요. 그럼 원전이 계속해서 커져가는 동안에 그 원전 인프라를 계속해서 구축을 하게 되겠죠. 그럼 그동안에 시간이 계속해서 걸릴 텐데 지금 당장 지금 여기부터 전력이 부족하다고요. 그러면은 이거를 감당할 수 있는 게 뭐예요? 당연히 태양광, 풍력 이런 신재생 에너지라는 거예요. 같이 초반에라도 끌고 갈 수밖에 없다. 그러니까 신재생 에너지, 미국이 지금 다시 한번 이 태양광으로부터 자, 주목을 좀 받고 있습니다. 그 이유가 뭐예요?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그런 거예요. 당장 지금 당장 이 전력원이 부족하기 때문에 당장 쓸 수 있는 전력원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한화솔루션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제대로 지금 차트를 만들어 놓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 구간부터 제가 한번 볼 텐데, 자, 여기서 저점을 높이면서 급락 나온 상황에서 저점을 높이면서 다시 올라갔어요. 그리고 자, 이 구간도 마찬가지죠. 자, 삼각수렴에 대해서 힘을 응축하나 싶었는데 바로 급락 나온 거죠. 자, 여기 급락에 대해서 제가 충분히 설명드렸었고, 사실 그러다가 지금 쌍바닥, 이 바닥을 찍은 상황에서 이 위에 고점까지 지금 뚫어준 상황입니다. 자, 돌파가 나와준 거예요. 그러면 여기 이평선으로부터 이 정배열로 다시 바뀌면서 이 전고점 라인까지 빠르게 이 구간 돌파 나와줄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급락이 나온 이 지점까지 지금 빠졌어요. 빠졌다가 다시 이 구간까지 올라온 겁니다. 의도적으로, 그러니까 이 구간은 의도적으로 급락을 만들었다고 좀 보고 있으면 되고, 자, 윗구간 다시 돌파하면서 강한 상승 나와줄 거니까 여러분들 이 부분 꼭 기억을 하시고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. 그러니까 한화솔루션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 어떤 식으로 여기서부터라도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고민 많이 하실 텐데, 한화솔루션 제가 진짜 바닥부터 여러분들과 같이 왔던 종목이죠. 그리고 소통하면서도 계속해서 같이 이 대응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, 우리 뭐 문자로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주주 단톡방에서도 자, 여러분들과 같이 가고 있고, 제가 타점 공유를 여기도 드릴 겁니다. 문자로도 드릴 거고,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 뭐가 필요해요? 추가 매수, 이 신규 매수, 이 타점, 눌림목 왔을 때 잡아야 되잖아요. 이런 부분까지 이 매수가까지 정확하게 얼마 원으로 가격으로 딱 말씀을 드릴 거고, 향후 우리가 매도해야 될 목표가도 마찬가지입니다. 목표가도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. 고점까지 끌고 가서 매도하실 수 있도록, 자, 이런 타점들 걱정하지 않도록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, 자, 앞으로 한화솔루션 제대로 대응하고 싶다. 앞으로 한화솔루션 나올 재료나 중요한 일정에 대해서 다 챙겨가고 싶고, 이 편하게 타점 이 문자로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소통번호 하나 보여드릴게요. 자, 010-3412-5448 이 번호로 한화솔루션에 한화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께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으로 중요한 재료나 일정에 대한 부분도 제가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 믿고 따라오시면은 한화솔루션 지금 손실 부분이라고 하더라도 이거 수익 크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차트 크게 보시게 되면은 다시 이 두터운 매물대 돌파하면서 올라오기 시작하는 시점이에요. 자, 이거 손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, 믿고 따라오실 분들은 자, 이 부분 기억해 주시고 한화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. 앞으로 대응 굉장히 중요해요. 이 구간 어떤 식으로 대응하냐가 향후 여러분들 계좌 수익이 크게 달라질 수 있으니까 거기다 여러분들 한화솔루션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까지도 실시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매수 매도 관련해서 걱정 좀 놓으셔도 돼요. 누구보다 빠르게 이런 부분 전달 드리도록 할 테니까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게 이거 오히려 이용해서 이 수익 극대화 만들 때까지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부분 010-3412-5448 한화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체크하고 여러분들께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할 텐데 답장 꼭 잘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고, 이 문자 하나 안 보내셔갖고 이 중요한 타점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지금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어떤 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제가 진행을 도와드릴 거냐면은 영상으로 자 이런 식으로 브리핑 드리기 전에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매일 여러분들이 자 이렇게 보내주신 문의 주신 종목하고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종목명, 매수가, 비중, 매도가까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렸습니다. 자, 이 부분 100% 무료고 법이 바뀌면서 1대1 상담 드리면은 지금 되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단체 문자로 자, 이런 식으로 드리고 있는데, 자, 이렇다고 해서 제가 뭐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절대 없습니다. 자, 100% 무료 제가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함께 자 같이 도와드렸으니까 아직도 소통방에 들어오지 못하셨던 분들, 그리고 자 여기 있는 알림이죠. 알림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여기 번호예요. 010-3412-5448. 아까 보여드렸던 옆에 제 번호, 우리 소통 번호랑 같습니다. 010-3412-5448 이 번호로 관심 있으신 종목명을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종목마다 그룹을 따로 만들어 놨어요. 여기에다가 추가 등록시켜 드리고 있다가 자 이런저런 소식들, 호재, 악재 나오게 되거나 급상승 부분들 체크하게 되면은 준비하고 있다 바로 전체 발송 드리고 있습니다. 이제 우리 모르는 번호라고 이 번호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한 번 더 기억하셔갖고 틈나실 때 확인하신 다음에 이 매수에도 대응하시고 매도에도 같이 대응하셔갖고 꼭 수익 끝까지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대응 챙겨가시길 바랄게요. 여러분들, 그리고 아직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저는 돈 받지 않습니다. 받으면 안 돼요. 저 오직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으니까 이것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추가로 사실 이 내용은 우리 가족방에서도 이미 말씀드린 내용인데 관심 가지시는 분들 꽤 많으셔갖고 제가 다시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단타를 다시 잡고 있는데, 자, 솔직히 여러분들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때가 소위 이 매수가 잡을 때랑 이 매도가 잡으실 때죠. 이거 내가 진짜 싸게 사는 게 맞는지 더 싼 구간이 있지 않을지 이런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 갖고 이거 같이 잡아드리고 있습니다. 단타 같은 경우에는 아침 9시 이전에 제가 문자를 이렇게 먼저 보내놓을 겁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오전 아침 9시에 장 시작할 때 이렇게 바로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종목당 수익률은 보수적으로 저 5% 10% 정도씩은 잡고 있는데, 자, 더 많이 나올 때가 많죠. 제가 보내드린 대로 그대로만 하시면 되고, 제가 매집선 그리고 이 매물대 쌓여 있는 것까지도 전날 저녁에 다 확인하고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대로만 하시면 됩니다. 보시면 사실 무분별하게 종목이 막 많지가 않아요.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일정하고 스케줄이 좀 명확하지 않은 종목은 제외하기 때문에 보지도 않고 들어가지도 않습니다. 이 부분 확실히 처음 할 때부터 가져가는 부분이고, 말씀드렸다시피 보시면 종목명, 자, 추천일, 매도일, 그리고 매수 체결가, 매도가, 수익률까지 정확하게 나와 있는 이 종목 제가 추가로 더 드릴 테니까, 자, 보시면 날짜 스케줄까지 정확하게 체크해 놨어요. 이 부분들까지 분석해 놓은 종목들 그리고 이 자료들 보내드릴 건데, 필요하신 분들, 관심 있으신 분들은 수익이라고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발송 처리 드릴 겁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, 자, 100% 무료예요. 무료인 만큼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문자만 이런 식으로 보내드려서 끝이 아니라 어떻게 이 대응 처리까지 직접 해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방식 당일 단타 같은 경우는 매수가 잡고 들어갈 때, 자, 매도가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. 이거에 대해서 일정 진행 상황에 따라서만 딱 이것만 먹고 매도 먹고 나올 건데, 이게 스케줄 매매에서도 가장 일정이 늦지 않고도 좋고 수익률까지도 명확하게 가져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만족하시는데, 반드시 여러분들께서는 자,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부분 기억하셔갖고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고, 자, 기업 스케줄 일정 보면서 자, 정확하게 실시간으로도 타점 잡고 있으니까 그대로 따라 하셔갖고 좋은 성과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